제가 바로 그날 피해보겠습니다. 야, 간다! 공습을 하는 거죠.
최고참의 브이로그.
최고참 왜 이렇게 못하냐?
그러게, 넌 다음 판 좀 빠져라.
최고참 빠지면 깰 수 있을 듯?
아니, 아, 왜 나한테만 그래? 아, 네가 먼저 이렇게 잘했으면 된 거지. 어?
음, 나가. 우리 다음 판 좀 하게.
아니, 왜? 아, 그런 게 어, 어딨어, 그런 게! 새내기 여러분, 아, 지금 이거 어이없지 않습니까? 자기네들이 못한 걸 왜 제 탓으로 돌립니까? 야, 너희들이 못한 건데 왜 내 탓으로 돌려? 어? 다시 붙어. 다시 붙으라고. 어? 아, 아, 진짜. 아, 정말 억울합니다, 진짜. 딴 건 다 참는데 지네들이 못하는 건 상관 안 하고 왜 저한테만 뭐라 합니까? 싸움 못한다, 노래 못한다, 연애 못한다, 이건 다 얘기 들어도 진짜 게임 못한단 말 그러면 진짜 이거 하나만큼 진짜 제가 못 참겠습니다, 진짜. 나도 게임 잘하는데.
최고참의 브이로그.
최고참, 최고참, 야, 최고참!
네, 제가 최고참입니다. 어,
자네 정말 게임을 잘하고 싶나?
아, 저 진짜 게임하는 소리 듣기 싫어요. 저 게임 잘하고 싶어요.
디아블로 이모탈의 악마들을 무찌르고 싶나?
아, 내가 다 줄일 거야, 내가 다.
자네는 원스맨의 자질을 갖고 있네.
아, 진짜 원스맨? 원스맨 뭐야, 원스맨.
우리와 함께 원스맨 요원으로 거듭나서 악마들을 무찌르러 가세.
정말 내가 다 무찌를 거야.
한번 도전해보겠나?
하고 싶어요! 아, 아, 뭐야, 뭐, 원스맨이 뭐야. 어, 잠시만. 어? 어? 새내기 여러분, 이거 뭐예요? 원스맨? 아까 이게 꿈이 아니었나? 초대장 원스맨 입단 테스트 오월 십삼일? 오월 십삼일이면 오늘인데? 이거 아까 꿈에서 나오던 아저씨가 말하던 게 이건가? 이거, 이거 원스맨이 되면은 이 디아블로 이모탈 실력이 막 늘어난다고 했는데 무조건 원스맨 입단 테스트에 이거 합격을 해갖고 저 원스맨이 돼야 되겠어요. 이 입단 테스트 가기 전에 만만의 준비를 하겠습니다. 바로 저만의 체력 준비 훈련을 할 거예요. 어떠한 적이 와도 강한 모습으로 제가 체인지를 해야 되겠어요. 제가 완전 강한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코디네이트를 해봐요. 기다려보세요. 이게 낫나? 아씨, 아, 이거는 이건 아니야. 아, 이건 지금하고 다를 거 없는 것 같고. 아, 이딴 건 아싸나 입는 거지. 아, 이거는 뭐 이런 거밖에 없어 왜. 아, 그거 뭐 입어야 돼 그럼. 아, 진짜. 아, 맞다. 그 옷이 있었지? 아.
최고참의 브이로그.
스낵 여러분, 아무래도 입단 테스트는 고된 훈련과 무서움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기초 체력을 완전히 다져야 돼요. 다들 따라하시라고요.
제가 바로 그날 피해보겠습니다. 야, 간다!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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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공중전 훈련입니다. 공중에서 저한테 공습을 하는 거죠.
최고참의 브이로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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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단 테스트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장소가 잠시 어디더라? 뭐야? 어? 안드로이드 폰만 있으면 누구나 참여 가능? 아! 아! 어, 괜히 이거 체력 훈련 같은 거 했네? 땀 빼고 뭐야 이거 땀 다 흘리고. 아, 그래도 새내기 여러분 쿨하게 마음 가지고 입단 테스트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 잠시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아이, 이건 무조건 오른쪽이지. 부먹 찍먹은 아, 나는 처먹인데. 오, 와, 여러분 저 원스맨 됐어요. 와, 저 최고참 아닙니다. 이제 원스맨이 원스맨. 뭐가 공중전 비행훈련이야. 그냥 어? 이것만 있으면 원스맨인데. 어? 어? 잠시만. 어? 배달 안 시켰는데? 누구세요? 어? 여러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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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왜 왔지? 잠깐만, 이거 내가 원스맨이 돼서 이거 질투 나가지고 이거 폭탄 온 거 아니야? 이거 폭탄, 이거 잠시만, 폭탄. 여러분 이거 뭘까요? 이거 열면 안 될 것 같지만, 아, 무섭지만 열 수밖에 없다. 뭘까? 어? 뭐야? 말도 안 돼. 대박! 와! 여러분, 원스맨. 이거 원스맨 굿즈예요. 내가 원스맨이 됐다고. 바로 이게 원스맨 선물 왔어. 원스맨 맨투맨 섬유향수. 원스맨 이거 코인 배지다. 원스맨 반지 마그넷 배지라고. 원스맨 디펜이고 이건 잉크라고. 이걸로 제대로 제가 임모탈의 파워를 보여주겠어. 덤벼 덤벼. 우리 새내기들도 저와 같이 원스맨이 되어서 혜택도 교환하고 디아블로도 파괴하자고. 원스맨. 얘들아, 야, 이제 나 초대. 예전과 다르다고. 빨리 이제 공격하자. 날 따라와. 야, 여기, 여기서 공격해야지. 임모탈의 힘이다. 나 원스맨이니까 너희들하고 시작부터가 다르다고. 혜택이 다르다는 말씀?